빨리, 아니, 덤블링 해봐, 덤블링 해봐.
내가 보기엔 민폐야.
덤블링 해봐.
그냥 내가 보기엔 민폐야.
빨리, 빨리, 빨리. 한 번 하고 나가자, 한 번.
오케이, 빨리 하고 나.
응. 그 남자의 운동법. <laughs>
우와, 야, 잠깐만, 여기 뒤에 다 나.
네.
찍고 있는데?
빨리 물어봐.
어디 가세요?
저 지금 낚시하러 갑니다.
저희 낚시하러 간대, 씨발.
<laughs> 오늘 대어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! 나 동원아 니 잡았어.
이게 당했네.
동원아 니 잡았어, 나.
문어를 잡으셨네요, 문어를.
붕어요?
문어요, 문어.
지금 주주피아 다 보고 어디 가고 있죠, 동영씨?
밥 먹으러요.
지금 밥 먹으러 이동 중입니다.
우리 너무 빨리 돌았어. 1시간도 안 됐어.
1시간이야 거의.
정말?
영상 보면 다.
아니, 그냥 나랑 무조건 다 먹을게.
인정. 지금 1시.
이게 많다고? 오케이.
밥 먹으러 왔습니다.
이게 1인분이야.
돈가스.
나 보여줘.
<laughs> 돈가스. 이게 지금 1인분.
와, 존나 쟁맹이다.
이따가 우동까지. 먹방으로 보여줘야지 우리.
유튜버 박제.
똥 싸고 다시 잠자는 거 아니야? 오호호. 오호호.